자, 여러분들 오늘 보실 종목 두산에너빌리티 되겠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근 두 달간 엄청난 상승률 보여줬죠. 총 몇 퍼센트의 상승 보였습니까? 바로 171%의 상승을 보였다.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률을 보여주면서 두산에너빌리티 엄청난 강한 상승 흐름을 이어나가고 있는데, 자, 보시게 되면 최근 흐름은 지금 조정 중에 있죠. 조정 중에 있는데 왜 이런 조정이 나왔느냐? 여기 보시게 되면 지금 고점에서의 윗꼬리를 단 캔들이 형성이 됐단 말이죠. 그렇다는 건 무슨 의미겠습니까? 자, 여기에서의 이런 윗꼬리 다는 이런 캔들이 형성이 됐다는 건 세력들의 차익 실현이 이루어졌다라는 시그널이거든요. 그러면서 지금 큰 조정이 나와줬고요. 그 이후에 여기에서의 다시 반등 이후에 다시 조정이 이어지고 있는데, 자, 차트를 좀 크게 보시게 되면 지금 이런 흐름이 나와줬어요. 자, 지금 여기 고점까지의 상승 이후에 조정이 나와주고 다시 반등 이후에 조정이 나와줬는데, 여기에서의 고점이 앞전 고점보다 지금 낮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라는 건 지금 쌍봉이 형성이 됐다라는 거거든요. 자, 여기에서의 지금 세력들의 차익 실현 플러스 여기에서의 이 상승이 개인들이 달라붙으면서 세력들이 물량을 넘겨준 구간이다라고 해석이 가능하고요. 그러면서 지금 세력들은 더 이상의 추가적인 상승을 원하고 있지 않았다라는 걸 우리는 해석을 해볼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지금 계속해서 지금 이런 조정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그렇다라는 건 지금 이 구간대, 이 저항으로 항상 발생이 되었던 이 구간대를 강하게 돌파를 해주는 이 장대 양봉이 형성이 됐단 말이죠. 그러면서 이런 추가적인 고점까지의 상승을 이끌어낸 건데, 자, 여기에서 이렇게 저항 매물대를 강하게 뚫어줬다라는 건 앞으로 이 구간대가 지지의 역할을 해줄 것이다. 그래서 이 구간대 보시면, 자, 지지를 이 구간대에서 정확하게 해주게 되면서 이런 반등이 나와줬고요. 지금 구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 구간에서도 지금 지지를 해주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걸 우리는 알 수가 있고, 그렇다면 지금 구간에서 이제 더 중요한 점은 이 지지 구간대를 지지해주고 반등을 보일 것이냐 아니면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것이냐 이겁니다. 이 지지 구간대를 이탈을 하게 되면 하락이 나오게 되고, 그게 아니라 단단하게 지지를 해주면서 상승 캔들이 하나 나와줬을 때 추가적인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 역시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런 상승 캔들이 나와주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게 된다면 우리가 여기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냐, 보시게 되면 이 전고점 라인대를 뚫어주느냐 못 뚫어주느냐의 이런 대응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서 이 전고점을 강하게 뚫어주는 흐름이 나와주게 된다면 엄청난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 굉장히 높아지고요. 자, 그렇지 않고 여기에서의 상승이 이런 전고점을 뚫어주지 못하는 흐름으로 나와주게 된다면 역시 이 지지 매물대를 이탈하게 되면서 추가적인 하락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맞춰서 이 지지 매물대를 지지를 해주고 상승을 보여주느냐, 아니면 지지 매물대를 이탈하느냐, 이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해 나가시면 좋겠고요. 하지만 두산에너빌리티가 이런 상승으로 가기 위한 이런 모멘텀은 상당히 확실하다 이겁니다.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요. 자, 올해 정말 너무 덥죠. 여러분들 굉장히 더운데 중국만 보시더라도 지금 40도 폭염이 이어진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40도 폭염이 이어지는 가운데서 전력 수요가 지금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일부 지역에서는 벌써 정전까지 일어났다 이겁니다. 자, 그런데 이미 가동 중인 뭐 화력 발전이나 수력 발전, 태양광 같은 이런 신생에너지나 이런 원전을 우리가 좀 말을 안 할 수가 없겠죠. 자, 그런데 지금 이러한 것들을 모두 다 동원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도 지금 이러한 에너지들을 지금 충당하기가 너무 힘든 상황이다 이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러한 에너지 시설 건설이 더욱 많이 될 것이다. 우리는 이런 예측을 해볼 수가 있고, 거기다가 에너지가 또 많이 들어가는 분야가 앞으로 미래의 먹거리가 될 수 있는, 자, AI 관련된 이런 분야들도 있죠. 여기에서도 이제 에너지 공급량이 부족한데 지금 더위로 인해서 지금 에너지가 많이 들어오게 되면서 오죽하면 지금 이렇게 정전이 나고 있다 이거예요. 특히나 앞으로는 이 AI를 위한 폭발적인 수요량을 감당할 수 있는 이런 전력 수요를 충족시켜줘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게 바로 큰 핵심의 상승 모멘텀이라고 지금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26조짜리 뭐 체코 원전, 두코바니 원전 수조 따왔을 때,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우리가 유럽 쪽에서는 그렇게 탈원전을 지금 외쳤다가 이제서야 지금 방향성을 잡아가고 있단 말이에요. 뭐 루마니아도 마찬가지고요. 뭐 서아시아 쪽 카자흐스탄도 마찬가지고, 뭐 영국이나 이탈리아도 지금 그렇게 탈원전을 외치다가 왜 친원전으로 돌아섰을까? 이것만 보시더라도 충분히 이해가 갈 수 있다라는 거죠. 세계 인구수 순위 2위를 자랑하는 인도잖아요. 자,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요, 2047년까지 8기가와트에서 100기가와트까지 원전을 지금 10배나 늘리겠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미국의 트럼프 있잖아요. 트럼프가 2050년까지 원자력 에너지 4배 늘리겠다 말을 했는데 지금 인도에서는 지금 10배를 늘리겠다 말을 하고 있어요. 심지어 인도는 IT 강국으로 지금 가고 있잖아요. 자, IT 강국이면서 지금 AI 분야까지도 지금 섭렵하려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엄청난 지금 에너지가 필요한 상황이다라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인도 지금 발등에 불이 떨어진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런 AI나 지금 IT 분야에서 지금 엄청난 에너지가 필요한데 이런 에너지가 충족되지 못한다면, 자, 여기에서 지금 어떤 이야기들이 나올 수가 있을까요? 바로 AI 지금 뭐 망했다, 뭐 했다, 지금 AI 버블 터졌다, 뭐 이런 식의 지금 뉴스들이 나와주게 되면서 지금 경제적으로 엄청난 타격을 줄 수가 있다. 이런 부분에서 지금 인도는 발등에 불이 떨어진 상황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고요. 더군다나 지금 2047년까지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여러분들 2047년이면 아직 멀지 않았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2047년 전까지 정말 원전을 계속해서 세우는데, 이 원전을 건설하는데 정말 몇 년 걸리잖아요. 이 몇 년씩 걸리는 이런 작업을 2047년까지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라는 건 이 원전에 대한 이런 수조의 그런 기대감으로 정말 계속해서 엄청난 이슈들이 계속해서 이어질 가능성 역시 있다라고 보시게 된다면, 두산에너빌리티 역시 원전 관련주의 1등주로서 여러분들 엄청난 상승이 계속해서 이어질 가능성, 이런 상승 모멘텀이 확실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이러한 상승 모멘텀이 너무나 확실한 상황에서 이런 조정에 우리가 겁먹을 필요 없다. 여기에서의 우리가 대응만 잘한다면, 이런 타점만 잘 잡을 수가 있다면 여러분들 엄청난 수익 극대화를 이루실 수가 있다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지지매물대를 형성하고 있는 이 구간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여러분들 계속해서 이런 상승 캔들이 나와주면서 상승을 이어갔을 때 여러분들 이 고점을 넘지 못하면 여러분들 이렇게 하락으로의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다. 특히나 이런 지지 매물대를 이탈할 가능성까지 높아지기 때문에 이 고점을 넘지 못한다면 탈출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그렇지 않고 계속해서 이 전고점을 계속 뚫어주는 이런 흐름으로 가게 된다. 그러면 이런 상승 랠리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 계속해서 이러한 부분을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봐주실 필요가 있겠다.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보실 부분은 바로 이 지지 매물대를 이탈하느냐 아니면 이 지지 매물대를 지지하고 상승을 보여주느냐, 이 부분을 첫 번째로 제일 중요하게 보시면 되겠다. 이렇게 대응을 해 나가시면 되겠고요. 이탈했을 때에도 여러분들 타점만 잘 잡으신다면 수익 극대화의 이런 상승 모멘텀이 역시 형성이 될 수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지금 거래량 지금 확 줄어들면서 조정을 보여준 거거든요. 이 세력들이 차익 실현 매물과 함께 개인들에게 어느 정도 물량을 떠넘기긴 했지만 다 떠넘기질 못했어요. 그렇다라는 건 어느 정도 개미들이 다시 붙게끔 만들기 위한 이런 상승 작업이 이루어질 수가 있다. 그 안에서 여러분들이 타점을 잘 잡으셔서 이런 물량을 늘리시거나 아니면 새로 진입을 하실 수 있는 그 구간이 형성이 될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 타점을 잘 잡으셨다면 다시 어느 정도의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구간이 나와줄 수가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고, 그래서 그러한 타점들을 제가 알려드리겠다 이거예요. 어디서 알려드리느냐 보시게 되면요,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대응을 별도로 하실 수 있게 제가 저희 소통방에서 또 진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제가 계속적으로 소통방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미 다 알고 계실 겁니다. 보시게 되면 제가 4월 달에도 이렇게 많은 수익들 챙겨드리면서 260% 이상의 이런 수익을 만들어 드렸고요. 자, 5월 달 수익률도 거의 뭐 180% 이상의 이런 수익을 달성을 했고, 6월 달도 170% 이런 수익률을 여러분들께 만들어 드렸었죠. 자, 여러분들 이번 달에도 벌써부터 지금 100% 이상의 이런 수익들이 지금 나와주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빠르게 입장하시길 바랍니다. 2분기 수익만 벌써 보여드린 대로 600% 이상 보여드렸고요. 3분기는 지금 목표가 1000%까지 만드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실제로 이 1000%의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을지 정말 끝까지 해보도록 하겠고요. 그래도 제가 또 책임감 있는 거 여러분들도 다 아시잖아요. 제가 주가가 이렇게 뭐 급락을 하거나 뭐 이런 때에도 여러분들 대응 다 해드렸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매일같이 영상으로 모두 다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도 계속해서 찍어드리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우리 구독자분들 함께 했기 때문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래서 뭐 3분기 끝까지 여러분들을 책임지면서 제가 한번 1000% 만들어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 소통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 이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3분기 1000% 목표 소통방 여러분들 들어올 수 있는 방법 보시면요. 지금 보이시는 화면에 이 번호 보이시나요? 이 번호, 자, 지금 안 보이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한번 불러드리도록 할게요. 010-9892-3148, 010-9892-3148. 자, 이거 제 개인 번호거든요. 이 번호로 소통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3분기 1000% 목표 소통방 링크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소통이라고 두 글자 문자로 이렇게 이 번호에 보내주신 분들 모두 제가 이렇게 소통방에 들어오실 수 있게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총 500명만 모집을 해서 할 거예요. 500명 이상 가게 되면 매매가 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이상 갈 수 없다라는 점 여러분들 충분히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조정을 받고 있는 장에서도 엄청난 상승들을 보이고 있는 이런 불장을 보이고 있는데 정말 소외를 당하고 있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 부분들이 정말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되는지, 어떤 타점을 잡고 들어가야 되는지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저와 함께 하신다면 이번 3분기 1000% 목표 여러분들도 꼭 달성하실 수가 있으니까 이 3분기 1000% 목표 소통방에 빨리 들어오셨으면 좋겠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번호에 010-9892-3148 이 번호에 소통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런 목표 소통방에서 정말 이 1000% 수익 목표를 꼭 달성하실 수 있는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이 소통방을 통해서 여러분들 정말 꼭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다라는 이런 바람을 가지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행복하십시오.